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이며 주제는 나는 주님의 지체입니다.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아멘. 새로운 한 주의 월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펼쳐질지 우리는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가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손을 잡고 함께 걸을 수 있습니다. 사랑의 눈으로 아버지를 바라보며 사랑과 믿음과 친밀함 가운데 걷습니다. 모든 괴로움을 털어버리고 은혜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그분의 지체입니다. 그래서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분의 손에서 빼앗을 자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칭의, 확실한 보장, 그리스도와의 교제에 더하여 성화를 선물로 받습니다. 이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사시고 우리가 성령님 안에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변화시키며 우리는 성화를 통해 고귀한 신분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 떨어지면 비천하게 죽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죄를 극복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처럼 산다면 우리는 천국에서 귀한 신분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결케 되고 성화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서도 큰 기쁨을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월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의 지체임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지체인 우리의 자격을 아무도 빼앗을 자가 없다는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힘겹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서도 완전한 그리스도인으로, 확실하게 보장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삶의 힘겹고 어려움 가운데서도 은혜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우리 스스로 주님의 지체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의로운 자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자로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